할렐루야, 안녕하세요.
호랑이 예비 소집이날 저한테
오늘도 말씀 묵상을 하겠습니다.
난 또 뭐라고 얘가 이렇게 하다니까.
먼저 개혁주의 생명신학 칠 대 선언문을 제창하시겠습니다. 개혁, 우리는 십육 세기 종교개혁자들로부터 물려받은 개혁주의 신학이 가장 성경적인 신학이라고 믿는다. 개혁주의 생명신학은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사는 영적 삶을 통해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실천하는 운동이다. 첫째, 성경만이 우리의 신앙과 삶의 유일한 표준임을 믿고 개혁주의 신학을 계승하는 신앙 운동이다. 둘째, 사반화된 신학을 반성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기 위하여 신학은 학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고백하는 신학 회복 운동이다. 셋째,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며 서로를 용납하여 하나됨을 추구하는 회개 용서 운동이다. 넷째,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회복하여 복음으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영적 생명 운동이다. 다섯째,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신앙과 삶의 모든 영역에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실천하는 하나님 나라 운동이다. 여섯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위하여 자신을 희생하신 것 같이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을 세상과 이웃을 위하여 나누고 섬기는 나눔 운동이다. 일곱째, 오직 성령만이 개혁주의 생명신학 실천 운동을 가능하게 하심을 고백하며 모든 일에 성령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구하는 기도 성령 운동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제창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 성령님 능력님 함께 하시어서 주여 아버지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성령의 역사하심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네 어디냐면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어머님 손가락 사이즈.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엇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갔으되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려 구부러 세마포 놓인 곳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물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누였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인지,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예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비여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나의 하나님께로 올라간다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고 또 주께서 거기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 이르니라. 아멘. 자, 찬송가 백육십이 장입니다. 백육십이 장 찬송가 찬양 부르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시작. 부활하신 예수 나 항상 섬기네. 온 세상 조롱해도 주 정령 사셨네. 그 은혜로운 손길 부드러운 음성 주 예수 나와 함께 늘 계시네. 예수 예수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내 구세주 예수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온 세상 살펴보니 주 사랑 알겠네. 내 맘이 아플 때도 주 사랑 알겠네. 이 세상 풍파 이길 힘 주시는 주님.